어쨌든 여러분, 족같았던 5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문.
진짜 뭐 같은 새끼가 대통령이 되고 대한민국 청와대라는 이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촛불 정국과 초유의 탄핵 사태를 넘어 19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
자랑스러운 공간을 경찰을 때려 죽인 그러한 애들로 채워진 그러한 치욕의 5년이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통합과 공존의 세상이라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문재인 강점기를 끝내며 참으로 암담하기 거지없었던 문재인 치하 5년이 마침내 종지부를 찍었다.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문재인 치하 5년은 시작부터 끝까지 온통 이기적이었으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초기부터 북한의 연이은 도발로 전쟁 위기까지 치닫는 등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반민주였고 반국가, 반국민의 극치였다. 문재인 정권이 출범하자마자 가장 먼저 군과 안보를 무력화했다.
그런데도 한반도 평화에 노력을 기울였고 잇따라 남북 정상회담을 성사시키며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국가공무원, 국가정보원과 국군기무사령부를 찢어 국내외 정보기관 정보력을 무력화하고 9.19 남북군사합의, 전방 철책 제거, 북전차 방어벽 무더기 해체, 한강하구 해도 북한 제공,
5,000년을 함께 살고 70년을 헤어져 살았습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지난 70년 적대를 완전히 청산하고
하노이 노딜 이후 남북관계는 큰 진전을 보이지 못했지만 취임 전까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친서를 주고받으며 그나마 대화의 불씨는 남겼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군사단 해체 등 국군 전방의 방어적 전략 자산을 공중분해시켰으며 북한은 허구한 날 미사일을 쏴야 되는데도 미사일을 미사일이라 찍소리 한마디 못하며 종전선언까지 추진했었다.
경제 위기 속에서도 위기 극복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이뿐인가, 한편 영화 한편으로 탈원전을 진행하며 북한을 격려하여 중국, 러시아에서 전기를 수입하겠다며 에너지 주권을 포기하고 대신 북한엔 원전 지어주겠다며 나섰고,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지난 2019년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 이후 일본이 수출 규제 카드를 들고 나오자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국산화와 수입 다변화로 대응했고 100대 핵심 품목 대일 의존도를 20%대까지 낮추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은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 글로벌 첨단 소재 부품 장비 강국으로 도약해 갈 것입니다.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같은 나라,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중국 몸과 함께 하겠다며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을 자초하더니 정작 중국엔 철저히 무시당했던 정권.
또 코로나19라는 예상치 못한 전 세계적 위기 상황에서도 비교적 침착하게 대응하면서 방역 모범 국가로 나아가는 데 혼신의 힘을 쏟았습니다.
부동산 폭동으로 일반 서민들은 집 살 엄두를 못 내게 했으며 독감으로
다만 임기 내 부동산 가격 급등과 정책 실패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가장 아픈 손가락으로 꼽힙니다.
치명률을 가진 중국 우한 폐렴 바이러스로 2년간 국민의 신체 자유권과 기본권을 박탈하고 국민의 혈세로 인심 쓰듯 재난소득 지원 기본금이란 명분으로 성난 민심 달래더니 구멍난 재정은 각종 세금을 미친 듯이 올려서 채웠다.
가격 안정화를 위해 숱한 대책을 쏟아냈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났고 LH 땅 투기 사건과 청와대 등 고위 관료의 부동산 논란은 결국 민심 이반으로 이어졌습니다.
정말 부동산 붐만큼은 정부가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이끌었던 정책을 말로 다 열거하기 힘든 정권이었음에도 여론조사기관에 의뢰한 결과로 지지도가 높다며 자화자찬만 일삼던 정권이라기보다 범죄 집단이었다고 할 문재인 5년의 강점기였다.
인사 문제도 발목을 잡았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인사 과정에서 가족 등에 대한 여러 의혹이 불거져 여론이 분열되면서 지지율 하락으로까지 이어지자 결국 국민 앞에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자의 혜안이 담긴 자유민주주의 헌법이 없었다면 내 조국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현실은 시진핑의 중국과 절대 다르지 않았을 거로 생각한다.
이 과정에서 조국 수사를 지휘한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지를 얻어 야권의 대권 주자로 부상했고 결국 5년 만에 정권 교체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세계를 아연 실색케 한 소위 K방역이 그 증거가 아닌가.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자유당 후보가 돼서 대통령 당선된 것은 그거는 참 아이러니한 일이겠죠.
문재인 패거리가 획책했던 중에 헌법과 자유국민의 반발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꼼수가 통했더라면 완전 봉쇄 중인 중국 상하이 현실과 전혀 다를 바 없었을 것이다.
다사다난했던 5년을 뒤로하고 퇴임 후 보통 사람으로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는 문재인 대통령.
윤석열 정부의 초대 인선을 두고 전문성, 편향성, 소통 부재로 꼬집으며 비판하는 문재인 패거리의 뻔뻔 서러움에 경악을 금치
오늘로 그 임기가 마무리되면서 문재인 정부의 평가는 이제 오롯이 역사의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
서울 동작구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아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을 추모했습니다.
못할 지경이다. 쇠파이프 휘두르고 화염병을 던졌으며 이 나라 모든 부모님의 아들들인 경찰을 향해 살인 강철 새총을 쏘아대던 주사파 운동권 출신 인사로 내각과 청와대를 가득 채웠던 문재인 패거리의 행태는 뻔뻔하다는 말로도 부족하지 않은가.
문 대통령은 방명록에 더 당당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어 효창공원으로 이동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 주석 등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몸을 바친 임시정부 요인들과 독립유공자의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문재인은 박정희의 흔적을 지우는 것이 곧 적폐청산이다라는 말을 했었다.
그리고 잠시 뒤인 오전 10시에는 청와대 본관에서 퇴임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문 대통령의 마지막 연설에는 대통령으로서 지난 5년 동안의 소회와 함께 여러 위기를 함께 극복해낸 국민께 전하는 감사 인사, 국민 통합에 대한 당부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사법, 언론 등 모든 시스템을 동원하여 국민을 선동하였고, 이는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으로 이어졌다. 궁금하다. 박근혜 대통령의 죄가 무엇인가를 물었을 때 징역 22년에 벌금 180원커녕 단 하루 1원이라도 헌법에 근거하여 죄를 물어야 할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과도 설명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자는 메시지도 전할 예정입니다. 오후에는 대한민국 전현직 대통령으로서 마지막 외교 일정을 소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 참석을 위해 한국을 찾은 할리마 야콥 싱가포르 대통령과 왕치산 중국 국가부주석을 잇따라 접견합니다.
이렇듯 사기로 한 탄핵을 핑계삼아 감히 적폐라 칭하며 청산을 주장하였고, 국격이 시궁창에 박히건 말건 우한 바이러스 이전부터 이미 망가졌던 경제에 국민이 신음하건 말건 오로지 정치적 반대파를 철저히 탄압하며 공산주의 좌파의 장기 집권을 위해 폭주하지 않았는가.
통식 일정 사이에는 참모들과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대통령 주재 참모진 회의도 진행됩니다. 청와대는 앞서 지난 4일 청와대에서 매일 이루어지는 일일 상황회의와 대통령 주재 참모진 회의는 임기 마지막 날까지 계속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후 6시에는 청와대 직원들과의 마지막 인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지난 대선 역시도 상당한 부정이 의심되지만 어쨌든 정권 교체를 당했다는 것은 문재인 패거리의 반국가, 반체제 폭주를 멈추라는 국민의 명령이 아닌가.
이 일정을 끝으로 문 대통령 부부는 청와대를 걸어나와 마지막 퇴근길에 나서게 됩니다. 청와대 정문을 나선 문 대통령은 청와대 분수대에서 마지막 퇴근길을 마중 나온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짧은 소회도 밝힐 예정입니다.
그런데도 파렴치하게 인사 알박기를 주저하지 않았으며 비판과 비난이 쏟아지자 현 정부의 권한이니 왈가왈부하지 말라는 망언으로 주권자인 국민의 뜻을 배반하였다.
이 자리에는 지지자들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청와대 출신 인사 등도 함께합니다. 이후 서울 모처에서 하룻밤을 보낼 계획인데 국방부 등과 연결된 핫라인을 통해 실시간 보고를 받으며 자정까지는 군 통수권자로서의 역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러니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모두 이기적이라는 것이다.
문 대통령은 그동안 퇴임 이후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고 여러 차례 밝혀왔는데 내일이면 대통령이 아닌 일반 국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계획입니다.
자살인지 타살인지 알 수 없는 많은 죽음은 좌파 정권의 특징이 아니었던가. 보수 정권에서 보수 진영이 인사가 같은 모양새로 죽었을 때 문재인 패거리를 비롯한 좌파는 어찌 행동했을까를 생각해보면 이 문제의 심각성을 쉽게 알 수 있다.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 자리 잡은 문재인 대통령 사저. 퇴임을 며칠 앞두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 사람들 발길이 이어집니다. 문 대통령이 아직 입주하지 않은 빈집이지만 사저를 보려는 사람들이 찾는 겁니다.
이쯤 되면 세월호 사고에 관한 의식의 전환이 필요할 지경이 아닌가.
마을도 조용하고 건물도 깨끗하고 잘 지어놓으신 것 같아요.
사고 당일 막대한 혈세로 한상 거나하게 차려 배불리 먹은 문재인과 좌파의 박근혜
남은 여생 편안하게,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균형 발전 차원이라든지 지역 발전 차원에서 아주 좋은 모범적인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인신 공양설보다는 철통과도 같은 지지 기반을 가진 박근혜 정부를 끝장내기 위한 좌파의 사고
그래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퇴임 당일에는 훨씬 많은 지지자가 모일 것을 대비해
기획설이 더 합당하지 않는가.
양산시와 경찰은 마을 교통 통제에 나섭니다.
박근혜와 문재인을 모두 겪은 오늘날 이것은 상식이
마을 입구 한참 전부터 차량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당일 많은 인파가 예상되기 때문에 평산마을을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사저 구간까지 일방 통행을 시키는 방법으로.
되지 않겠는가. 미안하고 고맙다는 문재인의 세월호 방명록에 따르면 더욱 그러하다. 희생시켜 미안하고 또 이를 정치적 자산 삼을 수 있었으니 고맙다는 뜻은 아니었을까.
마을 주민들에게는 불편이 따르지 않도록 미리 신분증을 발급했습니다.
국민의 피와 땀으로 모인 혈세를 제 돈인 양 펑펑 써가며 국민의 눈과 귀를 가렸고 입을 닫게 했다.
이와 함께 마을을 방문한 사람들이 주차할 수 있도록 마을에서 5km 정도 떨어진 놀이공원 주차장을 임시로 개방합니다.
이렇게 덮인 안타까운 죽음은 적게는 수만이 될 것이며 많게는 수십만이 될 것이다.
마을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문재인 대통령 사저 입주를 반대하는 보수단체 집회가 열렸습니다.
차라리 독극물이라고 해도 무방한 우한 바이러스 백신에 연구되지 않은 장기적 부작용까지 고려하면 수백만은 될지 모른다.
또 10일에도 마을 인근에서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5년 동안 임기를 마치고 취임 전 사저를 떠나 양산 평산마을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오늘 자정 마무리됩니다.
문재인과 김정숙은 접종을 완료했다고 했던가?
오늘이 지난 2017년 5월 10일 제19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의 마지막 업무 날인 겁니다.
입맛대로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고 이를 통해 국민에게 접종을 강요했었다. 접종하지 않으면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없는 사회를 만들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임기 마지막 날도 평소처럼 다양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미성년자를 제외한 국민의 절대 다수가 3차 접종을 완료했는데 정말 궁금하다.
먼저 이른 아침부터 김정숙 여사와 함께 서울 동작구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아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추모했습니다.
문재인과 김정숙은 일반 국민들과 동일한 백신을 접종했는가?
문 대통령은 방명록에 더 당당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방법이 있다면 조사에 응할 자신은 있는가?
이어 효창공원으로 이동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김구주석 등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몸을 바친 임시정부 요인들과 독립유공자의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국회의원은 100% 접종했는가? 보건복지부와 질병청 소속 공무원의 접종 현황은 무슨 이유로 공개할 수 없는 것인가?
그리고 잠시 뒤인 오전 10시에는 청와대 본관에서 퇴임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정은경이 접종을 적극적으로 권장했던 얀센은 이제서야 심근염 부작용을 인정했다.
문 대통령의 마지막 연설에는 대통령으로서 지난 5년 동안의 소회와 함께 여러 위기를 함께 극복해낸 국민께 전하는 감사 인사, 국민 통합에 대한 당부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법원의 명령으로 공개되고 있는 내부 문서에 따르면 다른 백신에서도 수없이 많은 부작용이 이미 사전에 인지되어 있었다.
또 문재인 정부의 성과도 설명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자는 메시지도 전할 예정입니다. 오후에는 대한민국 전 현직 대통령으로서 마지막 외교 일정을 소화합니다.
한 사례를 예로 들면 백신 접종 후 남편이 쓰러져 병원에 갔더니 아내가 들은 남편의 병명은 에이즈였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 참석을 위해 한국을 찾은 할리마 야콥 싱가포르 대통령과 왕치산 중국 국가부주석을 잇따라 접견합니다.
신체 면역 체계가 모조리 무너졌다는 뜻이다. 미국에서 공개된 내부 문서의 부작용과 정확히 일치한다.
공식 일정 사이에는 참모들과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대통령 주재 참모진 회의도 진행됩니다.
문재인과 정은경은 과연 몰랐는가?
청와대는 앞서 지난 4일 청와대에서 매일 이루어지는 일일 상황회의와 대통령 주재 참모진 회의는 임기 마지막 날까지 계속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알았다면 살인이고 몰랐대도 살인이다. 대통령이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최일선에서 방어하는 자리이다.
오후 6시에는 청와대 직원들과의 마지막 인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정은경 또한 마찬가지다.
이 일정을 끝으로 문 대통령 부부는 청와대를 걸어나와 마지막 퇴근길에 나서게 됩니다.
세월호 사고를 기폭제로 박근혜 정부에 더 씌운 멍에가 기준이어야만 한다.
청와대 정문을 나선 문 대통령은 청와대 분수대에서 마지막 퇴근길을 마중 나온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짧은 소회도 밝힐 예정입니다.
22년에 100억에 22년 180억 선고에 100을 곱해도 마냥 부족할 지경인 반민주, 반국가, 반국민이 대죄가 아닌가.
이 자리에는 지지자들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청와대 출신 인사 등도 함께합니다. 이후 서울 본처에서 하룻밤을 보낼 계획인데 국방부 등과 연결된 핫라인을 통해 실시간 보고를 받으며 자정까지는 군 통수권자로서의 역할을 다할 예정입니다.
우한 바이러스를 이용해 정치적 이익을 도모한 모든 범죄자의 재산을 몰수하여 피해당한 국민에게 보상해야 할 것이다.
문 대통령은 그동안 퇴임 이후 잊혀진 삶을 살고 싶다고 여러 차례 밝혀왔는데 내일이면 대통령이 아닌 일반 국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계획입니다.
최서원 씨에게 부과한 추징금의 사례에 의하면 너무나 당연하지 않은가? 하루가 1년 같았고 한 달이 평생과도 같았다.
문재인 대통령은 위기 극복 정부를 내세우며 한반도 평화와 문제 해결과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왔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마침내 역겨운 5년이 끝났다. 나라가 온통 악취로 가득했던 썩어 문드러진 5년이 드디어 끝난 것이다.
다만 부동산 가격 급등과 조국 전 장관 사퇴 등에 있어서는 국민들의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단히 분노한다.
문재인 대통령의 지난 5년 동안 빛과 그림자를 홍선기 기자가 되돌아봤습니다.
너무도 서럽고 속상하다. 어찌해서 문재인과 김정숙이 멀쩡히 걸어나와 양산 사저로 향한단 말인가.
주문.
포성주는 어디로 갔으며 적폐청산에는 모자이크 처리도 하지 않았던 수갑은 또 어디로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촛불정국과 초유의 탄핵 사태를 넘어 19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
갔는가. 심지어 탁현민은 깜짝 이벤트까지 예고했는데 왜 탁현민이 이벤트를 기획하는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며 통합과 공존의 세상이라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이벤트의 주관은 법무부야 하지 않는가? 사저는 서울구치소야만 하고 의전 차량은 법무부 범죄인 호송 차량이야 하지 않는가? 때깔 좋은 슈트에 명품 의상이 아닌 미결 죄수복을 입어야 함이 마땅하지 않는가? 윤석열은 명심해야 한다. 문재인 패거리의 부정이 의심되지만 고작 0.7% 차이의 승리가 아니라 최소 절반의 국민이 그대를 지지했음을 명심해야 하고 두 번 다시는 문재인과 같은 악당을 겪지 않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곧 정의이며 엄히 처벌하여 역사의 교훈으로 남기는 것만이 상처받은 많은 국민들과의 확실한 소통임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나아가 생각만 해도 안타깝고 한없이 불쌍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호소드립니다. 정치인은 국민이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는 무능함 그 자체입니다. 국민이 표를 주지 않으면 누구도 정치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은 권리의 주인이 주권자입니다. 국민이 특권청이야 하며 정치인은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주인이 국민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심지어 지으라면 지져야 하는 하찮은 존재입니다.
주권은 제대로 이해해야만 정치인의 오만방자함을 막을 수 있습니다. 주권자가 우리 국민이 엄해야만 정치인이 자신의 지위를 올바르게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강아지를 바르게 교육하지 않으면 아이를 무는 수가 있습니다. 악몽 같았던 문재인의 5년의 시작이 특수 기득권으로 뚫뚫 뭉친 이기적인 민주당, 기회주의적인 국민의힘, 좌우 합작 사기 탄핵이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우리가 키우는 개에게 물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내 나라, 내 조국, 우리 국민 여러분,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후의 삶에 더는 눈물이 없기를, 더는 한숨이 없기를, 때로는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하소연할 방법이 있기를, 또 하소연할 때 귀를 열고 들으며 공감하고 그 공감을 행동으로 실천하기는 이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2년 5월 9일 자유대한호국단 청년포럼 시작.
청와대 정문으로 걸어나와 분수대에서 시민들과 만나 인사를 나누고 소회를 밝힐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취임식에 참석한 뒤 양산 새 사저로 이동할 계획인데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방문객들의 차량은 통제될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 후 지낼 사저 50m 앞까지 보수단체 회원 50여 명이 행진했습니다. 사저 앞까지 밀고 들어가려다 저지하는 경찰과 대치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올 것입니다.
지난 열흘 사이 세 번째 열리는 문 대통령 귀향 반대 집회로 지난달 29일에는 확성기 소리를 줄여달라는 주민과 실랑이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문 대통령 지지자들의 발길도 끊이지 않습니다. 사저 앞을 미리 걸어보고 가족들과 함께 사진도 남깁니다.
또 내일 모레 또 들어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고 그래서 왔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그래서 어쨌든 마음 편안하게 계셨으면 좋겠어요.
마을 주민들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통령으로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그동안 과분한 사랑과 지지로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평범한 시민의 삶으로 돌아가 국민 모두의 행복을 기원하며 성공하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5년은 국민과 함께 격동하는 세계사의 한복판에서 연속되는 국가적 위기를 헤쳐온 시기였습니다. 힘들었지만 우리 국민들은 위기 앞에 하나가 되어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은 위기 속에서 더욱 강해졌고 더 큰 도약을 이뤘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격도 높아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선진국이며 선도국가가 되었습니다. 우리 국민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저는 위대한 국민과 함께한 것이 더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저의 퇴임사는 위대한 국민께 바치는 헌사입니다. 국정농단 사건으로 헌정질서가 무너졌을 때 우리 국민은 가장 평화적이고 문화적인 촛불 집회를 통해, 그리고 헌법과 법률이 정한 탄핵이라는 적법 절차에 따라 정부를 교체하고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 국민들의 성숙함에 찬탄을 보냈습니다. 우리 국민은 위기를 겪고 있는 세계 민주주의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요구한 촛불광장의 열망에 우리 정부가 얼마나 부응했는지 숙연한 마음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정부가 다 이루지 못했더라도 나라다운 나라를 향한 국민의 열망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촛불의 염원은 여전히 우리의 희망이자 동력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성공시켜 냈습니다. 세계가 또다시 대한민국에 열광했습니다. 임기 초부터 고조되던 한반도의 전쟁 위기 상황을 대화와 외교의 국면으로 전환시키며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한반도 시대에 대한 희망을 키웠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 것은 우리의 의지와 노력이 부족한 탓만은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 우리의 의지만으로 넘기 힘든 장벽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넘어야 할 벽입니다. 평화는 우리에게 생존의 조건이고 번영의 조건입니다. 남북 간의 대화 재개와 함께 비핵화와 평화의 제도화를 위한 노력이 지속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로 인한 위기를 온 국민의 단합된 힘으로 극복해낸 것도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소부장 자립의 기회로 삼았고 소부장 산업의 경쟁력 강화는 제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한 세계 경기의 침체 속에서 사상 최대의 수출 실적을 올릴 수 있었던 것도 우리 제조업이 가진 세계적인 경쟁력 덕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우리가 문제 해결의 성공 방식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정부 부처를 뛰어넘는 협업체계, 대중소기업과 연구자들의 협력, 정부의 적극적인 R&D 투자와 규제를 허문 전폭적인 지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온 국민의 격려와 성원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그 성공의 방식은 뒷날 코로나 진단 키트를 개발할 때도, 마스크 생산을 빠르게 늘릴 때도, 백신 접종용 특수주사기의 효율을 높일 때도, 요소수 부족 사태를 해결할 때도 똑같이 작동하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받은 코로나19 대처 상황 보고서는 969보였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처음 판명된 2020년 1월 20일부터 휴일이나 해외 순방 중에도 빠지지 않고 매일 눈 뜨면서 처음 읽었고, 상황이 엄중할 때는 하루에 몇 개씩 올라왔던 보고서가 969보까지 이어졌습니다. 그 속에는 정부와 방역진, 의료진의 노고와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오랜 기간 계속된 국민의 고통과 고단한 삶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국민도 정부도 대통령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위기 때 더욱 강해지는 우리 국민의 높은 역량에 끊임없이 감동받았습니다. 우리 정부 동안 있었던 많은 자랑스러운 일들이 대부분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 일어났다는 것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야말로 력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함께 코로나 위기를 겪어보니 대한민국은 뜻밖의 세계에서 앞서가는 방역 모범 국가였습니다. 선진국의 방역과 의료 수준을 부러워했었는데 막상 위기를 겪어보니 우리가 제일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약하고 뒤떨어졌다고 생각해온 많은 국민들이 우리 자신을 재발견하며 자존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 한국은 가장 빠르게 경제를 회복했고 1인당 국민소득 3만 5천 달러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한국의 한류 문화는 전 세계가 코로나로 고통받을 때 더욱 돋보였고 세계인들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우리 정부가 코로나 위기 속에서 선언한 한국판 뉴딜은 한국을 디지털과 혁신 등 첨단 과학기술 분야의 강국으로 각인시켰고, 그린 뉴딜과 탄소 중립 선언은 기후위기 대응과 국제협력에서 한국을 선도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대한민국은 어느덧 민주주의, 경제, 수출, 디지털, 혁신, 방역, 보건의료, 문화, 군사력, 방산, 기후위기 등 외교와 국제협력 등 많은 분야에서 선도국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마스크를 벗고 얼굴을 마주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감염병 등급을 1등급에서 2등급으로 낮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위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위기가 닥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어떤 위기라도 이겨낼 것이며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성공의 역사는 온갖 시련과 역경을 딛고 일어선 것이기에 더욱 값집니다. 우리나라는 2차 세계대전 후 지난 70년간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나라, 2차 세계대전 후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진입한 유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누구도 부정 못할 빛나는 대한민국의 업적이며 자부심입니다. 우리 정부도 국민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고 선도국가로 도약함으로써 대한민국의 국격과 자부심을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게 되어 매우 감사한 마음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위기 속에서 위기에 강한 나라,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로 도약했습니다. 그 주역은 단연 우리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로부터 인정받고 부러움을 받는 그야말로 위대한 국민의 나라입니다. 우리 모두 위대한 국민으로서 높아진 우리의 국격에 당당하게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위대한 국민과 함께 성공하는 대한민국 역사에 동행하게 된 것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다음 정부에서도 성공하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계속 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이전 정부들의 축적된 성과를 개성하고 발전시켜 더 국력이 커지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선거 과정에서 더욱 깊어진 갈등의 골을 메우며 국민 통합의 길로 나아갈 때 대한민국은 진정한 성공의 길로 더욱 힘차게 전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